자, 오늘은 크로스바 챌린지 대회 총 상금 5만원. 자, 우선 이 공 5개. 자, 첫 번째 시도에서 맞췄다. 문화상품권 만원. 연속으로 두 번 맞추면은 2만원, 세 번 맞추면 3만원, 네 번 맞추면 4만원, 다섯 번 연속 다 맞추면은 이거 딱 드릴게요. 이거 다섯 번 중에서 몇 번 연속으로 맞출 자신 있어요 지금 오늘?
두 번.
두 번? 2만원. 목표는 2만원. 자, 우리 친구는?
저도 두 개예요.
자, 우리 친구는 몇 개의 목표?
한 번이요.
한 번. 그래, 한 번이 가장 내가 보기에는 합리적이에요.
네.
우리 최리치님.
네, 저는 딱 4번 맞추겠습니다.
네 번 연속?
네, 4번, 4번 가겠습니다.
네 번 연속 하실 수 있어요? 와, 네 번 연속 석구 지갑 다 털리겠네, 그럼 네 번이면은. 광희.
5만 원이요.
5만원이요.
5만 원이요.
5만원. <laughs> 자, 바로 시작할게요. 총 기회 3번입니다. 첫 번째 기회. 아우, 첫 번째 기회 실패. 자, 두 번째 시도. 아우, 자, 가능성이 안 보입니다. 지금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지금. 뭐 큰일 났어. 마지막 시도인데. 신중하게 삐. 아우, 아우. 아, 고마워. 석구 씨가 팔려가지고. 아, thank you. 아, 다음 두 번째 도전자.
10,000원만 따겠습니다.
여, 만원. 바로 갈게. 첫 번째 시도. 아우, 파워로 그냥 후려버리는데, 그냥. 오! 오! 오, 일단 만원 획득. 일단 만원, 일단 만원. 아, 첫 번째, 두 번째. 아우, 와우. 와, 진짜 일단 지금 만원 확보고, 지금 마지막 기회. 삐! 어우, 아우. 만원 확보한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laughs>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좋아요.
<laughs> 첫 번째 시도. 삐! 과연. 아우, 아, 아깝다. 아까워. 자, 두 번째 시도. 과연. 아우. 아깝다. 자, 마지막 시도. 이번에 한 번에 다 맞춰야 만원을 딸 수 있어요, 지금. 마지막 시도 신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삐! 아우, 아깝다. 자, 다음 우리 최리치 도전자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이제 종합게임 방송으로 스트리머 활동하고 있는 최리치입니다. 석꾸축꾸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최리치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방송도 많이 봐주시고요. 아, 첫 번째 시도 갈게요. 와, 안 맞았지?
맞은 것 같은데?
맞았어?
픽 소리 났는데?
다수결 갈게, 다수결. 맞았다, 안 맞았다?
안 맞았다.
맞았다, 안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네.
네, 맞았다, 맞았다, 인정.
맞았다. 뜯어가려는 것 같은데?
<laughs> 돈 써달라고.
돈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아, 좋아. 자, 두 번째 바로 연속 맞춤 2만원입니다. 아, 2만원. 아이고. 자, 이번에 2차 시도 가겠습니다. 자, 최리치는 이번에 두 번 연속 맞춰가지고 2만원 가져가셔야죠.
아니요, 4번.
네 번.
<laughs> 4번 갑니다.
석구 살려주세요, 좀.
네, 4번 가겠습니다.
네 번. 아이고, 아싸.
<laughs> 마지막 시도 신중하게 부탁드리고요. 아, 내가 더 떨려. 아, 내가 더 떨려. 과연, 과연. 아우, 아우. 아, 4만원 목표하셨는데 지금 10,000원. 아, 만족하십니까?
아니요, 불만족이에요.
아.
<laughs>
<laughs> 마지막 우리 도전자.
자, 오늘 석꾸 돈 다 털어가겠습니다.
목표는 5개야? 연속으로? 자신 있어? 첫 번째 시도. 과연. <laughs> 아유, 광이 지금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 않아요, 지금?
네.
<laughs> 자, 근데 이러고 마지막에 5번 연속 맞춰버리면 진짜 대반전. 마지막 시도야, 안광이. 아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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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없어, 안 줘. 그래도 맞춰도 안 줄 거야. <laughs> 하나 맞췄대요. 수여식, 증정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신혜성 친구도 한 번 맞춰가지고 10,000원을 오늘 타갔어요, 석구한테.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 같이 안녕. 안녕. 안녕.